안녕하세요. 테일러 원장 정윤기입니다. 오늘은 기초 코어 잡기 제삼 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천장 보고 무릎을 세운 상태로 누워줍니다. 허리가 뜨지 않게 바닥을 눌러주시고 어깨는 으쓱대지 않게 내려줍니다. 이 두 가지를 유지해 주시면서 양발을 바닥에서 들어줍니다. 이제 양손과 양발 모두 큰 대자를 그리며 뻗어줍니다. 하나, 이때 아까 말씀드린 어깨는 눌러주고 허리는 뜨지 않게 잘 눌러줍니다. 다시 둘, 이렇게 잘 유지하시면서 셋, 다리를 뻗으실 때 허리가 뜨면서 같이 딸려가시면 안됩니다. 허리가 딸려가지 않게 잘 유지해 주시면서 다리를 뻗어주는 게 이 동작에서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자, 포인트 잘 생각하시면서 같이 세 번 정도만 반복하겠습니다. 하나, 허리, 어깨 잘 눌러주시고 둘, 셋, 팔 먼저 내리고 다리 내리신 후 복부에 힘을 서서히 풀어줍니다. 이 동작을 한번 하실 때 열 번씩 삼 세트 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